여름철 불청객 집중호우. 집중호우, 이렇게 대비하세요. 침수지역, 산사태 위험지역 등에서는 대피 장소와 비상 연락 방법을 미리 알아둡니다. 응급약품, 손전등, 식수, 비상식량 등을 미리 준비하고 대피 전엔 수도와 가스밸브를 잠그고 전기 차단기를 내린 뒤 안전한 곳으로 이동하세요. 실내에서는 문과 창문을 닫고 외출은 자제하고 TV와 라디오, 인터넷 등을 통해 기상 상황을 파악합니다. 집 밖에선 안전한 장소로 들어가 피하고 특히 공사장 근처엔 가지 않습니다. 개울가, 하천변, 해안가 등에는 급류에 휩쓸릴 위험이 있으니 접근하지 말고 특히 농촌에서는 논둑이나 물꼬를 보러 나가지 않습니다. 집중호우, 안전수칙을 지키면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